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욥기 41장 1절에서 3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능히 낚시로 악어를 낚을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연속 간구하겠느냐? 유순한 말로 네게 이야기하겠느냐? 어찌 너와 계약하고 영영이 네 종이 되겠느냐? 네가 어찌 새를 놀리는 것 같이 그것을 놀리겠으며 네 소녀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어부의 떼가 그것으로 상품을 삼아 상고들 가운데 나눌 수 있겠느냐? 네가 능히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로 그 머리를 찌를 수 있겠느냐? 손을 그것에게 좀 대어 보라. 싸울 일이 생각나서 다시는 아니하리라. 잡으려는 소망은 헛것이라. 그것을 보기만 하여도 낙담하지 않겠느냐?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용맹이 없거든 능히 나를 당할 자가 누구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갚게 하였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악어의 지체와 큰 힘과 훌륭한 구조에 대하여 잠잠치 아니하리라. 누가 그 가죽을 벗기겠으며 그 아가미 사이로 들어가겠는고? 누가 그 얼굴에 문을 열 수 있을까? 그 두루 있는 이가 두렵구나. 견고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라. 서로 연함이 봉한 것 같구나. 이것 저것이 한데 붙었으니 바람도 그 사이로 들어가지 못하겠고 서로 연하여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광채가 발하고 그 눈은 새벽 눈꺼풀이 열린 같으며 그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똥이 뛰어나며 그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솥이 끓는 것과 갈대에 타는 것 같구나. 그 숨이 능히 숯불을 피우니 불꽃이 그 입에서 나오며 힘이 그 목에 뭉키었고 두려움이 그 앞에서 뛰는구나. 그 살의 조각들이 서로 연하고 그 몸에 견고하여 움직이지 아니하며 그 마음이 돌같이 단단하니 그 단단함이 맷돌 아랫짝 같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경첩하여 창황하며 칼로 칠지라도 쓸데없고 창이나 살이나 작살도 소용이 없구나. 그것이 철을 초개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살이라도 그곳으로 도망하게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여기는구나.
몽둥이도 건불같이 보고 창을 던짐을 우습게 여기며 그 배 아래는 날카로운 와륵 같으니 진흙 위에 타작 기계같이 자취를 내는구나. 깊은 물로 솥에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로 젖은 향기름 같게 하고 자기 뒤에 광채 나는 길을 내니 사람의 보기에 바닷물이 백발 같구나. 땅 위에는 그것 같은 것이 없나니 두려움 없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모든 높은 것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의 왕이 되느니라. 아멘. 욥은 이렇게 알 수 없는 이 고난 또 이 시련을 당하는 동안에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고 계셨던 37장까지 침묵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드디어 38장, 39장에서 폭풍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은 자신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바다를 통치하시고 비와 눈을 만드시고 빛과 어둠을 다스리시며 동물의 세계를 주관하시고 날씨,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고 바다 및 지하 세계까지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바로 나다라고 보여주셨죠. 그러자 욥이 첫 번째 응답을 합니다. 그것이 40장, 오늘 본문의 앞장이지요. 나오는데요. 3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미쳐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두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하지도 아니하겠고 대답지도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말하죠. 욥은 자신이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렸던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렇게 나타나 주시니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분이시냐 이렇게 드러내 보여주실 때에 그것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떠한 자인가? 나의 위치는 어떠한 위치에 서 있는 것인가? 그것을 더욱더 분명하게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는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가? 차마 어떠한 말도 할 수 없는 그런 자이구나. 나는 그저 입을 가릴 수밖에 없는 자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서 계속해서 두 번째 말씀을 이어가시죠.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위엄, 자신의 존귀함, 자신의 영광을 말씀하신 이후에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오늘 소같이 풀을 먹는 하마를 하나님께서 창조했다, 또한 다스리고 계신다 말합니다. 소같이 풀을 먹는 하마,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베헤못이라고 나오는데요. 하마라고 아니하고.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오늘 또한 인간이 통치하고 다스릴 수 없는 악어에 대해서 개역 개정에서는 리워야단이라고 나옵니다. 그 악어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 다스리신다라고 다시금 본문에서 41장에서 상세하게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악어 리워야단은 사람이 낚시나 노끈이나 갈고리 어떤 도구로 잡으려고 한다고 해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3절과 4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것이 내게 살려달라고 애원할 것 같으냐? 그것이 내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빌 것 같으냐? 그것이 너와 언약을 맺기라도 해서 영원히 네 종이 되겠다고 약속이라도 할 것 같으냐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럴 일이 전혀 없다는 것을 말하죠. 너의 통치와 너의 다스림, 너희가 잡을 수도 없는 그런 존재다. 그게 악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으로나 작살로도 잡을 수 없다 말합니다. 악어는 너무 무서워서 쳐다보기만 해도 기가 꺾이게 될 것이고 땅에 고꾸라지기도 할 것이다. 그래서 그 누구도 당해낼 자가 없다, 사로잡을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한번 보면, 잡으려는 소망은 헛것이라. 그것을 보기만 해도 낙담하지 않겠느냐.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용맹이 없거든 능히 나를 당할 자가 누구랴 말합니다. 12절 이하 34절에서도 계속해서 이 악어의 그 외형적인 모습, 그 훌륭한 모습들, 또 강한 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특별히 여기에는 비유로 설명하는 부분들도 상당히 보여집니다. 그 중에서 일부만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19절 이하 21절 말씀입니다. 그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똥이 튀어나며 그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솥이 끓는 것과 갈대에 타는 것 같구나. 그 숨이 능히 숯불을 피우니 불꽃이 그 입에서 나오며 했습니다. 19절에서 나타나는 입에서 나오는 이 횃불은 악어가 거칠게 호흡할 때 생기는 물보라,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 있고요. 콧구멍의 연기라고 표현한 것은 콧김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입에서 불길을 뿜는 것은 물보라가 거세게 분출되어서 마치 불꽃이 입에 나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들을 상징해서 보여주고 있죠.
32절을 한번 더 보면 자기 뒤에 광채나는 길을 내니 사람의 보기에 바닷물이 백발 같구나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악어가 물에서 헤엄치며 질주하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바다를 지나는 여객선의 후미에서 나오는 이 물줄기, 그걸 보면은 마치 바다의 길을 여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 악어가 물 위를 헤엄쳐 갈 때에 그 큰 덩치가 인해서 물보라가 치는 마치 빛나는 그런 물줄기가 되어 뒤에서 길이 생겨나는 것 같이 된다라는 것들을 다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악어, 이 리워야단을 상대할 만한 것이 인간을 비롯해서 이 땅 위에는 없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5절 그리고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경겁하여 창황하며 땅 위에는 그것 같은 것이 없나니 두려움 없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모든 높은 것을 낮게 보고 모든 교만한 것에 왕이 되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꽤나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저 창조물 중에 하나일 뿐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라도 인간 스스로가 통제하고 다스리지 못하는 것들도 아주 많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죠. 즉 하나님께서 들려주는 음성은 이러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창조 세계에 관해서도 이해하지를 못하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하물며 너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이 창조 세계를 직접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것이 가능하겠는가? 그걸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섭리조차 바로 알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그런 무능한 인간이 어떻게 천지를 창조한 신묘막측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온전히 완전히 이해하려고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 앞에 있던 욥은 자신의 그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죠. 그래서 더 이상 말하지 못하고 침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데, 어찌 우리가 어떠한 말로 하나님 앞에 그저 당당하게 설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결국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잠잠하는 것, 침묵하는 것이 마땅하는 것이겠죠. 그저 잠잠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힘을 다하는 것뿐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마 이러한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악어라는 것이 이 동물을 인간이 잡아서 통제하거나 다스리지는 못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인간이 충분히 악어도 잡고 다스릴 뿐 아니라 악어 가죽으로 상품도 만들어 팔기도 하지 않냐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세상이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죠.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찾아내고 새롭게 개발합니다. 예전에는 꿈과 같았던 일들이 지금은 현실로 다가오고 있고, 아니 이미 현실이 되어버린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금 두려워할 만한 것들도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인간들이 급속도로 아는 것들이 많아지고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 있을까? 무엇이라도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것이 조금 심해져서 심지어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을 향해서 하나님의 영역에까지 인간의 힘으로 해보겠다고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모습으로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이지요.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사람은 인간이 아는 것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더 깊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높일 수밖에 없고 더 신뢰할 수밖에 없으며, 그렇게 모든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욥처럼 더 침묵하게 되고 더 하나님 앞에 나와 음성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말씀하실 때 그분의 음성을 기다려 듣는 것이죠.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고, 또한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내어야 하는지를 더 분명히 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말씀을 묵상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가 도대체 누구인가 그렇게 바르게 알아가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시고 새 아침을 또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매일 새벽마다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와 만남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상황과 형편에서라도 믿음으로 살아내고 약속의 말씀을 붙든 소망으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원한 생명과 소망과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